눈 많이 와서 어떡해. 지금 입도 얼어가지고 말도 잘 안 나와요. 제가 제일 마음에 드는 거는 이거. 너무 귀엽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조조입니다. 여러분, 제가 올 겨울에는 장박을 하지 않을 계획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근데 지난주에 왔던 캠핑장이 정말 너무 제 마음에 쏙 들어가지고 장박을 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오늘 장박 때 쓸 물건들을 좀 이삿짐 꾸려오듯이 이렇게 가득 채워왔습니다. 여기가 제가 이번 장박 때 쓸 사이트예요. 이쪽에 관리동도 있어가지고 이 자리가 괜찮아 보이더라고요. 좋아 좋아. <laughs> 여러분, 지금 눈이 오고 있는데 일단 얼른 바닥에 단열재부터 설치해줄게요. 여러분, 지금 시작부터 좀 문제가 생겼는데 방수포를 챙긴 줄 알았는데 안 가져왔더라고요. 여기 다행히 근처에 캠핑용품점이 있어서 가서 방수포를 좀 사와야 될 것 같아요.
보고 있어?
나 이제 샀어. 이제 사고 가고 있어. 10분 걸려. 여러분, 이제 도착해서 얼른 방수포 깔고 나머지 마저 해볼게요. 으차, 요거 샀어요. 4m, 5m짜리. 눈 많이 와서 어떡해. 야, 엄청 미끄러 여기.
어.
이제 텐트를 세워야 돼. 이제 이걸 가지고 여기 안에 들어가야 돼.
얘 가지고?
<laughs> 이게 플라이인데 이것까지 같이 겹쳐 놓은 다음에 한꺼번에 한번 들어볼게요. 와. 아, 발 시려. 아, 발 시려.
여기 여기 찾았어, 꼬다리.
밀어, 밀어, 밀어. 세워, 세워, 세워. 여러분, 지금 여기 내부에 폴대 끼우는 것들은 지금 다 끼워놨고 이제 pack down만 하면은 텐트 겉모양은 어느 정도 완성될 것 같아요. 그 사이에 지금 이렇게 날이 깜깜해졌어요. 그리고 <laughs> 엄청 힘들어요. 여러분, 이제 텐트 설치가 다 끝났어요. 너무 힘들었어요. 이렇게 큰 텐트를 제가 쳐본 적이 처음이어가지고 생각보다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나마 다행히 사전에 이 텐트 치는 법을 그 유튜브로 보고 와가지고 버벅대진 않았어요. 근데 그냥 물리적인 시간이 진짜 엄청 오래 걸린 것 같아요. 2시간 정도 걸렸네요. 머리도 지금 눈 맞아가지고 그냥 다 초췌해졌어. 아, 힘들어. 원래 여기 밖에 단열재랑 방수포 설치해놓은 것도 여기 텐트 사이즈에 맞게 조절을 좀 해줘야 되거든요. 근데 그거는 그냥 내일 아침에 하려고요. 그리고 여기 내부 세팅을 지금 이제 또 시작할게요.
아, 발 시려. 야, 발 너무 시려.
양말 안 신었어?
양말 신었는데 다 젖어가지고. 거의 다 했어 이제. 여러분, 이제 바닥은 다 끝났고 가구만 채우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입도 얼어가지고 말도 잘 안 나와요. 제가 이번 장박 텐트로 이 텐트를 고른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가 바로 저기 하늘에 뚫려있는 우레탄 창 때문이에요. 이것 때문에 아침에 해도 잘 들어오고 밤에 저 창으로 별도 볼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발이 얼 것 같아. 진짜 왜 이렇게 추워? 이거는 작년 장박 때 썼던 테이블인데 진짜 이거 너무 좋았거든요, 이 테이블. 좌식이 돼가지고 올해도 이 테이블을 쓸 거예요. 아이고, 아이고. 밥 먹는 공간을 이쪽에다 해야겠다. 여기가 이제 좀 생활하는 공간. 저기다. 아, 넓고 좋다.
여러분, 이제 드디어 장박 세팅이 완료되었습니다. 아직 외부가 100% 다 완료된 건 아니고 이제 너무 시간도 늦고 배도 고프고 해서 밥 먹고 자고 내일 나머지 작업들은 마저 진행해주려고 해요. 오늘 모든 혼을 다 여기다가 쏟은 것 같아요. 근데 그만큼 너무 마음에 들어요. 지금 이 모든 세팅들이 완벽한 것 같습니다. 그지? 이쪽은 이제 밥 먹는 공간으로 쓸 건데 아직 미완성이고요. 이쪽은 제가 되게 공들여서 꾸민 공간들이에요. 여기에는 이제 세면도구랑 수건 이런 것들 넣어놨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각종 주방 도구들 이렇게 있습니다. 제가 제일 마음에 드는 거는 이거. 너무 귀엽죠? 가습기도 이렇게 준비했고 여기 이제 접시꽂이 이렇게 놨고요. 여기도 아직 어떻게 꾸밀지 정하지는 못했어요. 근데 이렇게 귀여운 인형을 하나 놔뒀습니다. 이거 소리도 나요. <laughs> 그리고 이제 여기는 에어 침대를 놨어요. 사이즈는 더블 사이즈고 아까 잠깐 누워봤는데 엄청 편하더라고요. 분홍이는 밥 먹고 쉬고 있어요. 여기는 이제 타프팬을 달아놨는데 제가 원래 이렇게 큰 타프팬을 써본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텐트 사이즈가 큰 만큼 타프팬도 이렇게 큰 걸로 준비를 했고 이게 지금 이렇게 멀티탭을 고정해놓을 수 있는 이런 장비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구매해가지고 이렇게 타프팬이랑 조명, 충전기 꼽아놨습니다. 이제 얼른 밥 먹어야겠어요. 세상에 너무 배고파. 오늘 소고기 샤브샤브 해먹으려고 이렇게 가져왔어요. 여기 색깔 왜 이렇지? <laughs> 분명히 아까 아침에 챙길 때는 빨갰거든요. 오늘 또 하필이면은 음식도 직접 다 만들어 먹으려고 재료를 이렇게 왕창 가져왔어요. 먼저 육수를 내줄 거예요. 이거 멸치 국물 내는 티백이랑 표고버섯 말린 거랑 다시마예요. 맛있겠지? 나만 믿어. 잘했지?
내가 만들어 먹으니까 밀키트보다 더 많이 먹을 수 있어. 국물 맛 어때? 괜찮지 않아?
맛있어. 좀 매콤하네.
음. 음.
이놈이 아까부터 계속 쳐다보더라.
그니까. 오늘 고기 줄게. 좀만 기다려. 음. 맛있다. 그지? 아, 나랑 호흡이 안 맞네. 나 이렇게 피고 있는데.
아, 그래?
등촌샤브 그 볶음밥이랑 진짜 맛 엄청 비슷해요. 별 기대 안 했는데. 나 좀 솔직히 별 기대 안 했지?
재료는 똑같았는데 똑같은 맛 날진 몰랐어. 그치?
응.
미나리 필수다, 진짜로.
어. <laughs> 왜 이렇게 귀여워?
이걸 닫아야 돼.
인.
이렇게. 이것만 열고 이건 닫아야 돼.
아,
됐다.
됐다. 구멍이 너무 귀엽네.
그니까. 아, 나 옷 다 더러워졌어. 저 오늘 처음 입은 건데. 소매가 진짜 하얀색 입는 게 아니었는데.
그러네.
여러분, 오늘은 이제 자려고요. 아까 밥 먹고 진짜 녹초가 돼가지고 잠깐 누워있다 보니까 지금 시간이 또 잘 시간이 됐어요. 지금 그리고 여러분, 여기 기온이 어떤 줄 아세요? 지금 영하 12도예요. 그래도 여기 안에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꽤 훈훈해요. 네, 오늘은 이만 자고 내일도 <laughs> 또 아직 밖에 마무리를 못한 일들이 있기 때문에 내일 뵙겠습니다. 아, 따뜻해. 나 이불 속에 처음 들어와봐 지금. 아, 누나 일로 안으로 들어와. 으차. 들어와. <laughs> 이쪽 손. 알지? 여러분, 오늘도 할 일이 엄청 산더미처럼 많이 쌓여 있어요. 일단 어제 하다 만 바닥 작업을 마무리해야 되고, 여기 텐트 입구 방향을 좀 잘못 잡은 것 같아가지고 텐트도 조금 돌려줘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이렇게 어제 설치한 텐트가 지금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쁘죠? 근데 문제가 지금 이 길로 지나다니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가 바로 이렇게 경사 낭떠러지가 있어가지고 입구가 이쪽에 있으면은 조금 위험할 것 같더라고요. 여기가 지금 이렇게 입구인데 여기서 바로 여기가 이제 낭떠러지. 그래서 입구를 안전하게 이쪽으로 옮겨줄 거예요. 길가 쪽으로. 들려?
어,
야, 택도 없다.
어?
야, 안 돌아가.
그치?
<laughs> 그러면은 텐트만 잡고 해보자.
어떡하지?
야, 안 된다. 하지 말자. 안 돼, 안 돼.
이끄면 될 것 같아.
아, 너무 무거워. 보자. 야, 떨어질 것 같아. 아! 야, 빨리 이쪽 먼저 해, 이쪽.
여러분 그냥 <laughs> 텐트 안 옮기기로 했어요. 너무 무거워서 안 옮겨져요. 여기 단열재랑 방수포가 텐트보다 바깥으로 튀어나오면 안 되기 때문에 이거를 다 정리해줄 거예요. 내 모서리를.
추워.
텐트 그 입구 자리를 처음 칠 때부터 잘 잡았어야 됐는데 이제 와서 하려고 하니까 너무 무거워가지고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조심히 다니기로 했어요. <laughs> 어제 거창하게 먹었으니까 오늘은 그냥 간단하게.
원래 추운 날 라임 먹어줘야 돼.
왜 이렇게 맛있냐?
솔직히 라임이 제일 맛있다.
그치. 나 팔에 알배긴 것 같아.
힘들긴 했어.
응.
치는 게.
맛있다, 이거. 여기 지퍼 채우는 거거든, 여기다가.
어.
아, 너무 추워!
이거 뭐야?
어디야?
저기 바닥 꽂았어?
어디? 누나가 꽂은 거 아니야?
안 꽂았어.
안 꽂았네.
안 맞는데? 여기 이렇게 이 베스티블이 있어가지고 이거를 설치하면 요 안에다가 뭐 기름통이라든지 그런 거를 넣어서 보관할 수가 있어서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근데 지금 설치를 잘 못하고 있어요. <laughs> 그거 같아. 꼭 이걸 조립을 한 상태에서 꽂는 것 같아.
아, 근데 이 상태에서도 돼. 해봐.
아니야, 나 조립을 해서 이걸 이렇게 들어가서 꽂는 것 같아.
내가 해볼게. 아, 그러네. 맞네.
이게 아닌 것 같아. 먼저 눕혀가지고 꽂아봐.
이게 빠져나와야 되는데 안 빠져나오네.
아, 나 들어. 그래, 이거다.
이거다.
하하, 됐다. 요 앞에 공간이 진짜 조금밖에 없어서 조금 아쉽긴 한데 이렇게 설치한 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내가 가져가자. 네.
나와. 가자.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무사히 장박 세팅을 다 마쳤고 아직 100% 다 완성된 건 아니지만 다음 주에 와서는 조금 더 보강할 부분 보강하면은 이제 진짜 완성이 될 것 같아요. 그럼 오늘은 이만 집으로 돌아가고 다음 주에 다시 뵐게요. 안녕!